안녕하세요. 날씨온 정효주입니다. 팔월 십육일 목요일부터 이십일일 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여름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요. 이 무렵에는 집중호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도 비 소식이 잦은데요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 통해 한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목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오겠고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. 금요일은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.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 또 다음 주 화요일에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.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지만 제주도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